에반게리온 신극장판이 개봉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기존의 에반게리온과 어떤 점이 다른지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 저는 다른 한 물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아스카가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언뜻 보면 원더스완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조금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작부도 아날로그 스틱으로 되어 있는 가상의 원더스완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가상의 원더스완을 한번 직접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여담이지만 이 게임기에는 숨겨진 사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액정 위에 있는 알카디아라는 글자인데, 이 알카디아는 과거 반다이가 라이센스를 취득했던 8비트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뒷부분에 표시되어 있는 영어 표시인데요. 이 P 마크가 3개 있는 것은 과거 애플과 합작을 했던 피핀의 마크입니다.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뒷부분에 있는 이 로고인데요. 이 곰돌이 모양과 비슷한 로고는 과거 반다이의 로고입니다. 자, 서론이 좀 길게 되었는데 일단 이번에 개조하게 될 에뮬레이터 게임기의 디자인의 모티브가 되는 원더스완이 되겠습니다. 처음 기획은 신극장판에 했던 게임기를 그대로 한번 복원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백라이트가 개조가 된 원더스완의 이 조작 부분만 변경을 해볼까라고 생각했지만 아무래도 원더스완 게임만 하는 것은 조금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라즈베리파이를 넣을 수 있는 게임기로 변경을 하기로 하였는데요. 기존의 원더스완에 이 라즈베리파이를 넣는다는 건 너무나도 이 작은 공간 속에서 힘든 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렵게 넣어서 이렇게 게임을 하기에는 배터리가 넣은 부분도 부족한 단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의 원더스완을 그대로 사용한다는 점을 일단 버리고 좀 더 큰 액정 그리고 사용하기 편하게끔 그런 형식으로 개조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이제 컨트롤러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원더스완 같은 경우에 좀 특징이 있죠. 바로 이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변환이 되는데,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를 변환하는 대신에 에반게리온에 나왔던 형식대로 이 조정부 자체는 아날로그 컨트롤러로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측에 버튼이 두 개밖에 없는데 이럴 경우에 슈퍼게임을 한다든지 다른 에뮬레이터 게임을 즐기는 경우에 아무래도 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버튼은 좀 더 확대를 시킨 뒤에 네 개의 버튼으로 변경을 해볼까 합니다. 자, 이제 라즈베리파이를 가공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들어가기는 아무래도 USB라든지 랜포트가 너무나도 높이가 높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필요한 부분들은 좀 제거를 하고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즈베리파이와 LCD 보드 쪽에 불필요한 부품들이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 라즈베리파이를 보자면 USB라든지 랜포트, GPIO 핀들이 모두가 제거되었고요. 특히나 HDMI 부분은 이렇게 높이가 있던 부분을 제거를 하고 커넥터를 필름 케이블을 꼽을 수 있도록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LCD 보드 쪽에도 필름 케이블을 꼽을 수 있도록 커넥터가 교체가 된 모습입니다. 후면을 보게 되면 기존에 달려있던 SD카드 어댑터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도 제거를 하고 현재 연장할 수 있는 케이블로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컨트롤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이제 컨트롤러 제작을 해볼 텐데, 아두이노를 사용하는 이유 자체는 이렇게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가 변경이 되었을 때 방향키라든지 입력 버튼이 전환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프로그램으로 구현을 하기 위해서 아두이노를 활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일단 우측 버튼을 사용하는데, 우측 버튼은 이렇게 원더스완과 비슷한 모양으로 좀 더 확대된 크기로 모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 라즈베리파이 게임기에 사용될 케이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5인치 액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크기 자체는 상당히 커진 모습이고요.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는 원더스완과 유사한 모습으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뒷부분을 보게 되면 원더스완의 특징이죠. 이렇게 건전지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보았고요. 어느 정도 이제 에반게리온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네르프 마크도 한번 넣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면부부터 해서 조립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운드 쪽도 연결해 볼 텐데요. 사운드는 이어폰 단자가 있던 부분에서 본체의 이제 우측 하단 쪽으로 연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부에 있는 배터리 쪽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조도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후면에 꼽을 수 있는 이 슬롯 부분에는 원더스완 100 안에 SD카드 메모리를 추가로 개조를 하게 되어서 아무래도 라즈베리파이의 경우에 SD카드 메모리를 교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활용하기 좀 쉽게 만들게 되었고요. 남은 부분도 많고 있긴 하지만 이런 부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에뮬레이터 게임기를 할 때 아쉬운 점이 뭐가 있느냐고 생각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게임팩을 삽입을 했을 때는 후면에 어떤 게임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에뮬레이터에서는 이런 점이 좀 재현하기 힘든 점이 있습니다. 물론 지속적으로 전력이 공급되는 바탑 게임기에서는 이제 마퀴라고 해서 듀얼 스크린으로 게임 표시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휴대용 게임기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은 전력 소모라든지 그리고 OLED 디스플레이 사용했을 때 번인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그래서 생각을 해낸 게 바로 이 전자잉크 디스플레이입니다. 전자잉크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전력 소모가 매우 낮고, 그리고 실제로도 이제 종이와 비슷한 재질의 이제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OLED 디스플레이 사용했을 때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2.13인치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더스완 100과 거의 동일한 크기가 되면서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재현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점들을 활용을 해서 한번 전자잉크를 활용해서 듀얼 디스플레이 마키를 활용해 볼까 합니다. 자, 배선 같은 경우에는 GPIO에서 이 슬롯 쪽으로 배선하게 되어서 최종적으로는 원더스완 100 내부에 연결이 되도록 이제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조가 완료가 되었고요. 게임팩은 이런 모습으로 현재 고정이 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있고 상단에는 SD 메모리 카드가 있습니다. 조립을 하고 테스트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아스카의 게임기 라즈베리파이를 내장한 게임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작을 가는 과정 속에서 각각 부품들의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외형적인 부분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외형적인 부분을 보게 되자면 기존에 나왔던 이제 원더스완과 비교를 했을 때 크기가 상당히 커졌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2인치대 후반 액정을 사용했던 원더스완과 달리 5인치대 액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상당히 크기가 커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부분도 상당히 다르게 되는데요. 물론 배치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원더스완과 거의 동일한 위치에 버튼을 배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반게리온 신극장판에 나왔던 것과 같이 좌측에는 아날로그 스틱 2개를 채용하게 되었고요. 우측의 버튼도 2개를 추가를 하게 돼서 총 4개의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후면을 보게 되자면 이런 식으로 슈퍼패미콤이라든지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할 때 트리거 버튼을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원더스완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트리거 버튼에 해당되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후면에 이렇게 4개의 버튼을 추가를 해서 어떠한 에뮬레이터 게임을 해도 대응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기 후면 상단에는 이렇게 슬롯이 있는데요. 실제 게임 카트리지를 삽입할 수 있는 슬롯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커스텀화된 게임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이 어떤 게임 플레이 되고 있는지 표시를 해주는 마키 듀얼 스크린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게임 표시가 되는데, 사용되고 있는 디스플레이 자체가 전자잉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을 입력하지 않더라도 디스플레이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실제 카트리지를 본체에 삽입을 해서 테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기에 전원을 넣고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게 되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OS 같은 경우에는 레트로파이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이제 라즈게임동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커스텀으로 하게 된 OS를 또 한번 이제 제가 사용하는 에뮬레이터에 맞게끔 수정을 한 상태입니다. 자, 레트로파이가 구동이 되었고, 레트로파이가 구동이 된 상태에서 후면에 이 카트리지에는 이렇게 레트로파이가 현재 기본적으로 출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게임을 구동을 하게 되면 이 뒷면에 디스플레이가 변경이 되겠고요. 가장 처음에 테스트해볼 게임은 아무래도 아스카가 직접 플레이를 했던 군페이 게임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원더스완 컬러가 되겠죠. 원더스완 컬러에서 게임을 실행을 해주면 이제 군페이가 실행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서 군페이 게임 자체는 원더스완 컬러로 나온 게임이 아니고 흑백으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뮬레이터에서도 흑백으로 게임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풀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L1, L2 이렇게 트리거 버튼이 사용되는데요. 이렇게 후면 버튼을 사용을 해서 문제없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십자키에 해당되는 왼쪽 스틱도 문제없이 동작이 되고요. 또한 이제 아날로그 스틱에 해당되는 상단 부분도 이렇게 문제없이 동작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에는 라즈베리파이 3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서 플레이스테이션 1 정도 게임까지는 무난히 구동이 되고, 이렇게 메가드라이브와 같은 레트로 게임도 문제없이 구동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듀얼 디스플레이 마퀴 화면 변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기본적으로서 레트로파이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트로파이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게임을 선택을 하게 되면 선택된 게임 타이틀로 이제 그림이 변경이 되게 됐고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선택을 하게 되면 에뮬레이터가 구동이 되고요. 후면에 이렇게 게임 화면이 변경이 됩니다. 아무래도 전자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화면 전환 속도 자체는 빠른 편은 아니고요. 하지만 한번 선택한 게임을 계속적으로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변화가 없는 이상 사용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원더스완 모형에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요. 슈팅 게임과 같이 세로로 긴 화면의 게임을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발매가 되었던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같은 경우에는 작은 화면 속에서 좌우가 잘린 더욱더 작은 화면에서 슈팅 게임을 플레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이런 불편한 점들을 해소해 줄 수 있게 되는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이 구동이 되게 되고 세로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을 보게 되면 전원 스위치 이외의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는 세로 모드와 가로 모드를 변경을 해주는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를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면 기존에 아날로그 스틱이 있었던 부분은 십자키가 되겠고, 우측 부분의 십자키는 입력 버튼이 되겠습니다. 한번 실제 플레이도 해보도록 하죠. 5인치 대화면에서 이 게임 즐길 수 있는 슈팅 게임은 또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라즈베리파이 게임기에서 즐기기 힘들었던 슈팅 게임도 문제없이 플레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쾌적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죠. 네, 지금까지 에반게리온 신극장판에서 아스카가 플레이했던 원더스완과 유사한 모습을 한 라즈베리파이 게임기에 대한 리뷰가 되겠고요. 지금까지 나왔던 에뮬레이터 게임기가 작은 화면이라든지 와이드 스크린이라든지 여러가지 불편한 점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그런 점들을 해소할 수 있는 게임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원더스완 모양을 활용을 해서 슈팅 게임을 좀 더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슈팅 게임 그리고 에뮬레이터, 에반게리온에서 나온 아스카 게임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